와이씨.
미터 앞 강촌 아이씨 춘천 방면 좌회전입니다.
어, 누구야?
좌회전입니다.
거구나 엄마가. 한 번 나오면 들어오면 나가기 뭐야.
와, 여기 경치 봐.
입어 책상 이거 그렇지.
됐다.
얘, 얘
아, 이거 여기다 놔야겠다.
테이블 진짜 커요. 여기 하면 이제 물티슈를 쫙 깔고 보이고.
이따가.
어 그래? 그래.
안 추워 밤에.
자세 잡고 누워봐. 너 좋아하는 자세 있잖아.
오잉?
또 신기해.
응.
남았어?
난 여기다가 할래.
그래, 난 거기다 해. 난 술 먹으면 조금 먹어야 돼서 오늘 약 먹어야 돼서.
음.
네.
어우, 시원하고 맛있다.
맛있어?
음, 아, 좋다.
아이, 좋다.
어, 후원을 안 해.
그 창문 살짝 열면 좋은데.
어. 그래, 또, 그래갖고 그때 얘기를 자꾸 해. 또 가고 싶다고.
음.
근데 다음에 여기 오면 돼.
음.
음.
윤희
각 지역 그 지방마다 도시가 고을.
뭘 해? 설거지도 내가 다 하고.
설거지 할 때 됐지.
너무 웃긴 거 집에서 자기는 설거지 한 번 안 하고 자랐대. 근데 그때 어머니가 통한 거 들었는데 윤희야 설거지는 다 했지? <laughs>
그래, 진짜.
그래도 뭐.
아까, 아까 알려주셨잖아.
거기까지 어떻게 가?
<clears throat> 아니, 여기 앞에.
아, 어, 저기도 저거 지금 했네.
아, 냄새 너무 좋다.
공기가 맑은데 자작 냄새까지 나니까 뭔가 기분이 어때?
옷 하나 주고 왔어.
다 입고 나와라.
이거 안 추워?
형이 추워.
난 안 추워.
어, 자기야, 불똥, 불똥.
어, 조심해라, 조심해라.
좀 먹게 돼.
에이, 어예, 짜오시.
그래서 내가 불을 준비해놨어. 혹시 몰라.
이거 뭐야?
한 개씩만 넣어야 돼.
맛있겠다.
윤이 먹고 있니, 술?
네.
맥주 좀 더 있어?
맥주 있어.
어, 하나만 더 끊어봐.
이거 시원한 소, 그거 참 시원차. 이거 미지근해졌으면 버려.
더 먹을래.
음.
음, 이거 매워.
매워? 안 매워.
음.
네.
근데 매콤해. 청양까지는 아닌데 매콤해, 매콤.
나 봐, 줘봐. 응, 몇 개 매워. 이거 먹어.
그치?
응, 몇 개 매워.
그지?
응. 매운 게 있고 안 매운 게 있더라고. 우리 그 사다가 먹는데 맛있게 먹었어. 난 이렇게 매워야 돼. 응,
음, 맛있어.
응. 와, 최고다. 너무 맛있다.
어, 애들이 해오는데 자기가 같이 해오질 않고.
숯을 다 건져버렸어.
예.
응. 불나면 고립죠, 고립.
응. 윤이 다.
아이, 너무하다 소리하고 나 나도
문 닫으면.
와.
뭐야 이게?
그러니까 덥다니까.
뭐하러? 맞지?
귀여운 마늘.
거든? 이렇게까지는 안 추웠을 건데 비슷했을 거야 그래도.
근데 그 중에 한 분은 저 때문에 못 왔을 텐데 그 못 왔을 한 분 할 수 있습니다 해서 다시 들어갔죠. 들어갔는데.
괜찮아? 감기 조심해.
어, 냉수 견디기 미쳤어.
아, 저거 못할 것 같아, 이 추위면은.
이 추위지 저 정도 바다는. 막 삼십, 삼십 시가 안 죽어 근데 애들.
이거?
<laughs> 정신이 죽. 아주 그냥 우리 할머니랑 똑같아. 뭐만 하면 찍어봐 이런다면 딴 데 쳐다보고.
내, 내 거기서 우리 엄마도 같이 와서 탕 먹었잖아.
음.
엄마 그 얘기 또 하더라.
음.
진짜 맛있다.
아, 돌 제대로 주웠다. 얘 한 이십 개 넘겠다. 어, 날카로워. 어, 괜찮다. 자기도 한, 한 세 개는 하겠다, 자기는. 두 개밖에. 그렇게 한 거 아니야. 몸을 그렇게 한 게 아니고.
뭘 이십 개야.
I'm sick of her.
응?
I'm sick of her.
그,
You.
엄마?
No, you.
어.
I'm just joking.
밥을 내가 만들어 갖고 왔거든.
와.
집에서 냉동고에
먹어봐, 빨리.
냉장고에 넣었는데 들어와서 안 되는데?
음.
원래 내 거 진짜.
강아지 막 보고 싶어서 난리 치는데 강아지 애랑 똑같아. 응. 조금 짜긴 하다. 음, 너무 맛있다. 조금만 넣어, 왜? 어. 됐어, 좀 더 넣어. 됐다.
왜 그래?
자기 안 좋아하는 노래.
나 이거 되게 좋아해.
버즈 노래?
어.
안 좋아한다며 옛날에는.
아, 뭐래.
철딱이도 노래 왜 치냐면서 난 좀 한심하네.
김인화. 김인화.
용원이 형이 육회비빔밥 진짜 좋아할 텐데.
아, 밴쿠버 같다, 밴쿠버.
아, 좋다. 응?
좋다.
아, 그거 하지 말라고?
아, 진짜 왜 그러니?
목소리만 자르면 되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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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자시야.
우와!
어, 뽕구가 운전할 거야? 어, 뽕구 운전할 거야. 어, 아까부터 거기 있더니 배우고 있어. 어이구 잘해. 어이구 우리 뽕. 어, 눈에 레이저 나와. <laughs>